어디 보라고?
알았어, 여기 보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임정입니다.
쓰리스토리의 메이크업 아티스트 원장님이세요. 이 친구 되게 유명하죠?
다 유명합니다.
<laughs>
그냥 열심히 하는 친구입니다.
제휴를 맺으면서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잖아요.
네. 네. 일단은 뭐 여자분들이 헤어 메이크업이나 그런 makeover를 많이 원하시는데 청담동 샵 같은 경우는 이제 비용이 비싸니까 친군데요를 통해서 이벤트로 추첨해서 makeover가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음. 음.
메이크업이라는 게 다 장소와 시간, 목적에 따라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연 주신 분들의 목적에 맞춰서 이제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음. 그렇지, 다르죠. 네. 메이크업을 하고 진행하시는 분께서 따로 약속이 없다면 그,
네. 목적이 없으시면 데이트도 해드린답니다. 네, 이벤트는 한 분만 저희가 진행을 해드릴 거고
그분과 같이 촬영도 같이 하고 친구들 제휴 맺은 곳 중에 한 레스토랑을 섭외를 해서 <laughs> 다양한 이벤트 <laughs> 친구예요.
저도 낄게요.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 갑자기 목적성이 바뀌었어.
<laughs>
예쁘게 헤어 메이크업 하시고 같이 식사하실 분? <laughs> 음, 그냥 간단하게 스타일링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나는 사실 걱정이 되는 부분이 이런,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이렇게 또 제휴를 맺어보니까.